그때는 먹을 생각은 많이 안 했는데 이번에는 먹으니까 계속 먹을 수 있겠다. 맥주랑 먹어야지. 수영장 결국 못 갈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수영 실패. 일단 너무 많이 먹어서 몸뚱아리가. 응.
응. 재채기가 있는 거야.
응.
이치란 라면도 있네. <laughs> 얘네들 아침밥이잖아.
음.
차참탱이잖아, 차참탱?
차찬생이 뭐야? 아침밥이야?
그거 뭔지 모르겠어. 무슨 뜻밥에 아침밥 대신에 그 커피에다가 빵 먹고 토스트 먹고.
계란 푼 물에 소금 살짝 해서. 어?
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. 어디로 가지 먼저? 밥 먹으러.
밥 먹으러 가자.
뭐 먹을 거야? 돈 찾으면 돼.
딤섬 아니면 덮밥?
그 중에서 골라봐봐. 근데 딤섬은 어딜 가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.
존나 쌀쌀맞네. 말을 왜 저러? 딤섬은 가볍게 먹고 몇 개만.
그 음식점 저기 어디였지?
다음 것도 먹으면 되잖아.
그 덮밥집. 뭔가 이거 좀 설정을.
왜 자꾸 홍콩에서 전화 오지. 왜 나만 전화 와? 저녁에 라운지는 카드로 하면 되고 낮에 먹을 거만.
네, 낮이랑 저녁.
응.
나 2,000불 챙겨야겠다.
이번 여행은 이걸로 다 찍어야 돼. 맥주랑 먹어야지. 저 뒤에 너무 딱 걸려.
제 머리.
OK。
내 핸드폰 너무 빨리 닳아. 오래됐나?
Thank you.
응. 맥주는 없구나.
없어.
맥주랑 먹으면 맛있겠다.
係係係60，未有八達通 㗎。
맥주는 없어.
呀，
여긴 진짜 약간 로컬 맛집인가 봐.
好，咁啊得係嘛？最緊要你得啊！我諗住仲寫落去。
그렇게 안 매워.
청경채도 있고 간장 뿌려 먹어.
맛있다. 맛있다.
간장 한 군데 뿌릴까? 자기
나는 필요 없어.
필요 없을 것 같아? 일단 먹어봐야겠다. 일단 요거 먼저 <laughs> 먹어봐야겠다. 이거 너무
응, 바베큐.
족발 같다.
응.
啊，裝修幾個月啫嘛。
야채 익힘 정도가 괜찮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<laughs>
고기에 밥.
맛있어.
자기 이거 진짜 맛있다. 추천 메뉴인 이유가 있구나.
보들보들해.
어?
보들보들해.
보들보들해? 이거 먹어봐.
38啦，500。
아이, 저 잘라 이거.
OK。
오케이.
너무 귀여우셔. 그러니까
Hello。
Thank you.
여기 뿌려 먹어.
빨리 먹어. 아, 이제 좀 살겠네.
와, 금세 드셨네. 애기 돼지라서 좀 그랬는데 너무 맛있네.
수영장 결국 못 갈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수영 실패. 일단 너무 많이 먹어서 몸뚱아리가 안 좋고 기분도 안 좋고. 근데 진짜 그동안 왜 이렇게 못생겨 보이지 이랬는데 속눈썹 붙이니까 알았어. 아, 속눈썹을 연장해야 되는구나.
지금도 이렇게 항상 예쁜데, 지금도 항상 이렇게 예쁜데, 더 예뻐지면 어떡해.
왜?
왜?
뭐? 공항 가서 뭐 맛있는 거 먹을래? 배고프다.
그래.